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에 대박나는 쥐띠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매달 쥐띠든 아니면 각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면서 굳이 하반기에 운이 좋아지는 띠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지금 힘드신 분들 많으십니다. 이 띠에 포함된 분들은 더욱더 대박 나시라고 응원의 힘을 실어드린 거고, 두 번째는 이 을사년이라는 것에 이 사라는 글자는 역마살을 의미합니다. 무언가 계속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 이사라든지 이직이라든지 이런 것에 방위, 즉 동서남북을 잘못 잡아서 가시면 정말 큰 탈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요, 이동 방위라든지 아니면 운세 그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더욱더 대박 나라고 준비해 보았고요. 앞에는 각 띠마다 운이 좋아지는 띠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고, 영상 뒤편에는 이동하면 좋은 방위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가 상반기 운세 올려드릴 때 올렸던 게 있거든요. 제가 쉽게 만들었습니다. 똑같은 것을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꼭 이동 방위를 참고하셔가지고 큰 흉액을 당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쥐띠라고 다 같은 쥐띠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 띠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쥐띠인 분들은 더욱더 대박 날 수 있고, 만약에 띠가 쥐띠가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이 태어난 달이든 날짜든 시간이든 어디든 하나만 있다 하더라도 재물운을 끌어당기는데 작용을 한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대박 날 수 있는 띠는요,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년생 쥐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천구백구십육 년 이 병자년생 쥐띠인 분들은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정재라든지 정인이란 것이 들어오는데, 정재란 것은 꾸준히 나에게 들어오는 재물을 의미하고요, 정인이란 것은 누군가 나를 도와주거나 누군가 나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게 바로 정인이거든요. 이 정재와 정인이란 것이 매우 강해질 수 있는 시기가 바로 하반기이기 때문에 정말 좋아진다 할 수 있고, 또 사주에는 십이운성이란 것이 있는데 십이운성이란 것이 건록에 들어가거든요. 건록이란 것은 내가 노력해서 자수성가할 수 있다, 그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병자년생 쥐띠인 분들은요, 하반기에 많은 것들이 변할 수 있습니다. 재물이라든지 어떠한 문서를 계기로 내 삶의 입지가 더 넓어지고 삶의 많은 터전이 변화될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잘 노력해가지고 많은 재물의 성취를 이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반기에 올려드리는 치기법이라든지 각종 재물 관련된 개운템들을 많이 실천하셔서 더욱더 재물 올려보시고, 두 번째 운이 좋아진 띠는요, 바로 경자년생 쥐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경자년생 분들은요, 천구백육십 년생이 되고요, 정재와 정인이란 것과 마찬가지로 장생이란 게 들어오는 장생. 장생이란 것은 누군가 나를 후원해주거나 내가 생각지 않았던 그런 곳에서 좋은 일들이 생겨날 수 있는 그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말 그대로 날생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생이란 것은 무언가 새롭게 시작될 수 있는 그런 것을 바로 생이라 하거든요. 이 날생에 정말 강해질 수 있는 기운이 바로 들어온 것이 이천이십오 년 경자년생 쥐띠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간에는 을경합이라 그래서 무언가 재물이라든지 성취, 결과물이 드디어 합생을 한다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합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준비해왔던 것이 결과가 나타난다, 아니면 내가 기다렸던 것이 뭐 결과가 나온다, 혹은 날생이라 그래서 어떠한 새로운 것을 기반으로 내가 위기에서 벗어난다, 그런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병자년생과 경자년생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꽤나 좋은 일이 많을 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요, 대한민국 지도가 나옵니다. 거기서 저는 모든 사람들의 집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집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대입해서 찾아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나의 집이 서울역이다, 서울역이다 그러시면요, 동서남북을 어떻게 찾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게 되면 강동구가 바로 동쪽입니다. 여기 강동구 보이시죠? 내가 있는 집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동쪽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나침판으로 보는 게 아니고 지도로 찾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 집이 서울역인데 서쪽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마포라든지 강서구가 서쪽이 되고요, 남쪽은 아래쪽입니다. 동작구라든지 동작동이 보이시잖아요. 여기가 남쪽이고 북쪽은 위로 가는 겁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북쪽은 위로 가는 것이고, 또 북동쪽은요, 북쪽과 동쪽의 사이이기 때문에 화기동이 될 수 있고요. 예시를 들어드린 겁니다. 남동쪽은요, 강동구와 동작구의 중간이니까 여기 논현동이 되겠습니다. 남서쪽은 왼쪽 아래이기 때문에 영등포구라든지 영등포동이 될 수 있고, 마지막 구산동은요, 북서쪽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의 집을 기준으로 찾으시면 되는데요. 바로 말씀드리면 병자년생 쥐띠인 분들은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 이월 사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양력 이월 삼일까지 이동하면 좋은 방위가요, 남동쪽으로 가시면 좋고, 이동하시면 좋지 않은 방위는 좀 많습니다. 동쪽, 서쪽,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이 되고요. 천구백팔십사 년생 갑자년생 분들은 이동하면 좋은 방위가요, 남동쪽, 서쪽이 되고요. 이동하면 안 좋은 방위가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남쪽, 북쪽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이 년생 임자년생인 분들은요, 이동하면 좋은 방위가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즉 동서남북 가시면 좋은데, 이동하시면 좋지 않은 방위는요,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남동쪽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 년생 경자년생 분들은요, 이동하면 좋은 방위가요, 남동쪽과 이동하면 안 좋은 방위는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동쪽, 서쪽이 되고, 마지막 천구백사십팔 년생 무자년생인 분들은 이동하면 좋은 방위가 남동쪽과 서쪽이 되고, 이동하면 안 좋은 방위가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남쪽, 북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이동 방위 하나만 잘 잡고 이사나 이직, 창업 그런 방위만 잘 잡는다 하더라도 큰 흉액이 없고, 진짜 안 좋다는 방위로 가면 진짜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꼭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달에 준비한 사주 이벤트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단 오천 원 할인을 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어떤 내용이냐면요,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 대일 상담을 하시게 되면 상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사주랑 손금 아니면 당사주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봐드립니다. 그렇게 상담하시면 되는데 이벤트 오천 원은 뭐냐 하면요, 만약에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주라든지 아니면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오픈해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면 오천 원을 깎아드립니다. 다만 이때는 개인정보, 예를 들어서 성함이라든지 뭐 사는 주거지라든지 이런 것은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사주 올리고 아, 이 사람은 뭐 공무원인데 좀 어떤 걸로 고생 중이다, 요 정도로만 간단히 말씀드리기 때문에 오픈해도 괜찮다 그러시면 금액을 할인해 드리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은 역마살의 기운이 강하고 망신살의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나의 사연이나 나의 사주가 오픈된다 하더라도 개인정보만 빼면 크게 상관없어요. 두 번째는 궁합인데요. 궁합은 두 분이서 같이 보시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가 소요되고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반대로 이것도 만약에 사연을 오픈해도 된다 그러면 이때도 오천 원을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 근데 궁합은 두 분까지니까요. 두 분 다 사연